포촉?
야, 너 이 새끼.
만개야, 어. 만개야 진짜 미안하다 만개야.
너 이
어, 형 덕분에.
다음에 불러줘. 내가 impostor로 너 뚝배기 좀 날려줄게.
음, 뭔 소리야 형. 나는 형 갈라진 허리밖에 못 볼 거야 아마.
소리야, 너 단소사야.
<laughs> 형 나 인포 천재야. 쉽지 않을걸?
어, 그래?
음? 딱.
어, 알았어. 기대할게. 불러주고.
음, 목 딱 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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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여러분.
음. <laughs> 들어. 고마워 형.
어, 블루 밥 잘 챙겨 먹어.
어, 형도 추석 잘 보내.
어, 줄추, 줄추.
줄추. 봤냐? 우리 도티 형이 내 아는 형이야. 어? 너희들 도티 형 전화번호 없지? 나는 있지롱. 나 도티 형이랑 개친해. <laughs> 어?
너지? 각별. 내가 다 알아. 내가 너만 지켜보겠어. 아무것도 하지 못하게 말이야. 나 죽으면 각별이다. 얘들아 방풀하고 있니? 나 죽으면 각별이야. 딱 이 색 조합이 좋잖아. 잠뜰색. <laughs>
비가? 아, 오, 사, 삼.
나는 밤토리 걸었다.
씨씨티비가 impostor였던 거지.
이거 룰레이 아니면 단죄야.
이거 스킵 아무도 안 해가지고.
이거 죽지 않아?
나
뭐 죽어?
어, 죽는데 이거?
죽어. 어, 에바지 진짜로.
아, 미안, 미안합니다.
에바지 진짜로.
미안해.
미안해.
<laughs> 아이, 개재밌네. <laughs> <laughs> 아이씨. <laughs>
공룡 인포래요. 공룡 인포래요.
아니, 여러분. 여러분.
공룡 인포래요.
여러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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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어, 시작한 줄 알고 말했느냐?
컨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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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컨셉. 진짜 컨셉, 진짜 컨셉.
공룡 인포래요. 공룡 인포래요.
막판인데 더 막 보내지 말아줘. 나 막판인데 이렇게 개험하게 갈 수는 없다.
근데 왜, 왜 그랬어?
아, 관종이니까 그러지.
왜 그랬어?
Ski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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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kip.
관종은 죽어야 된다.
Ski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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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kip.
야, 유령 돼가지고 미션 열심히 해라.
Ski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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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kip.
오.
맞았다.
알려줬다.
까비.
어, 서울, 서울말은 파란색을 파란색으로, 노란색은 노란색, 분홍색은 분홍, 분홍색으로, 빨간색은 빨간색으로 연결을 해주면 됩니다. 다음은 발코니에서 비긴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오 초를 기다리세요. 오, 사, 삼, 이, 일 완료. 그 다음에 왼쪽으로 가서
맞추면 만원.
총을 쏘세요. 일, 이, 삼,
뭐 알아서 오디오 채워주겠지 누군가? 아, 욕할, 누가 욕할 수도 있으니까 귀 막고 간다. 여러분 좀 기다리세요. 아니, 천원 감사합니다. 기다리세요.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개발하겠지. 우주하마 욕하지 마셈 키키키읒. 유령이랑 산 사람 채팅 따로 하면 됨.
<laughs> 아, 괜찮아요. 놔두세요. 음, 저는 괜찮습니다. 싸우지 마 그냥. 음.
멘탈 튼튼한 것 보수.
아무튼 저분이 너무 잘하니까 갈색님을 죽여야 될 것 같아. 짠! <laughs> 나 잘못 눌렀어. 짠! <laughs> 나 잘못 눌렀어. <laughs> 아무도 못 봤어 이거? 어?
야이 어떤 어떤 사람이야?
이거는 이거 씨씨티비 보고 있던 사람 없어? 나 맨 마지막에 지금 씨씨티비실에 있었거든. 그러다가 리프 있는 거랑.
씨씨티비실에 누가 있었어?
나밖에 없었어 씨씨티비실에.
어?
난 관리실.
뭐 어딘데?
강지 오늘따라 왜 이렇게 웃기냐?
아니 전기실 앞에 두 개 있었다니까. 야 씨씨티비실에 누...
나 확실히 있어 진짜야.
맛있는 거 많이 먹고 추석 즐겁게 보내세요. 잘생긴 우주 하마님 호토토토트.
잘생긴이요? 에휴, 뭐 그걸 자꾸 다 이 세상 사람들 다 아는 얘기를 뭘 또 자꾸 해.
아직도 다같이 꼬지 꽂으면서 보고 있음. 즐거운 한가위 되세요 모두들.
적당히 해. 아유, 감사드립니다. 저 되게 재수없겠네요, 그쵸? 어, 지 혼자 잘생겼다고 하고 가족들 다 같이 보고 있는데, 어. 저는 하나도 안 민망해요. 예. 왜냐면 어차피 얼굴 안 보이니까요. <laughs> 방송 초창기 때는 민망했는데, 어, 이제는 안 민망해요. 예. 모여서 보고 계시는 가족 여러분들, 어, 그 지금 다 같이 오른손을 올리고 엄지와 검지를 교차시켜서 하트를 만든 다음에 양옆에 사람들한테 I love you 한 번씩 날려주시기 바랍니다.
그렇지. 형은 항상 이런 식이야. 우리 오늘은 그만 만나.
그만 만날까? 아, 오늘은? <laughs> 오늘은은 뭐야, 이씨.
히읗 히읗 이거 뭐야.
빨리 가서 자. 어.
이거 하는 방법을 배워왔거든요. 파크 아니야 이거?
죽었네요. 뭐야, 뭐야, 뭐야.
시작하자마자 죽었는데?
한글 배우는 건가요?
나는 미션하고 있었는데 왼쪽에서.
누구야 너?
쟤.
나 쟤.
쟤? 너가 미션을 하고 있는 걸 본 적이 있어? 주변 사람들이?
없어.
아무도 없었어.
쟤는 쟤는 없었어.
쟤는 개인주의야.
쟤는 개인주의야.
그러면은 안녕? 롯데리아 이번에 <laughs> 맛있더라.
쟤 일단 쟤 보내봐.
아니야 아니야.
또또또또또또 휘 나와.
그럼 저는 핸디캡 핸디캡으로 저랑 도현이 권총만 쓰게 하실래요?
괜찮네.
도현님은 권총 안 써.
아, 도현이는 주무기 쓰는 걸로.
주무기
아, 방금 도현이 주무기 써도 되니까.
아니, 방금 죽은 거 봤어요? 오십삼 점 봤어요?
저, 저 그거 주세요. 저 최 하이 티어 주무기만 쓰게 해주세요.
오케이, 최 하이 티어 주무기.
네.
아니면
에스엠지랑 구대기 샷건. 똥총 똥총.
안 돼.
나 이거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야! 아, 나 이 소리 왜 이렇게 좋지?
다음 탄에 현자님 말씀하신다.
아, 아니.
빨리 미션 하자. 제발 누가 나 좀 죽여줘. 보미님 저 좀 죽여주세요.
빨리! 각별 빨리.